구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D급 1300m 경주 12번 로캠프턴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4번 배달의 아이콘 역시 뒤처졌습니다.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말은 7번 애프터쇼크입니다. 안쪽에서는 1번 아델 축배가 가세하면서 1번, 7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선두권 형성합니다. 3번 스프링파이어가 한가운데 3위로 뒷선에 따르는 말은 최시대 뒷선에는 4위권 8번 영보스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1번 아델 축배와 바깥쪽 7번 애프터쇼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한가운데 3번 스프링파이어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외곽에 8번 영보스와 안쪽에서는 10번 성실사랑 11번 우승헌터까지 따라붙는 가운데 6번 글로벌 최고도 안쪽 자리 지켜냅니다. 3번 스프링파이어 계속된 선두입니다. 안쪽에 1번 아델 축배와 함께 여전히 선두 이끄는 가운데 안쪽에 6번 글로벌 최고와 11번 우승헌터까지 모습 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번 아델 축배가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근소한 거리차 3번 스프링파이어가 바깥쪽 위협해 나옵니다. 3번 스프링파이어 서강중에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아델 축배 최시대 기수입니다. 이때 11번 우승 헌터 유현명 기수와 함께 6번 글로벌 최고와 함께 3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그러나 1번 아델 축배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1번 아델 축배 계속된 선두 1마신차 여유가 있고 3번 스프링파이어가 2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6번 글로벌 최고를 넘어서는 바깥쪽 5번 자이언트 칼입니다. 5번 자이언트 칼이 3위까지 1번 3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 5번 자이언트 칼까지 1번, 3번, 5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